세상을 살아갈 때 누구나 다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행동하는 기준이죠. 또 말하는 기준입니다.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도 분명한 기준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하나님 백성으로서 이끄신 하나님, 또 나를 향한 그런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마음으로 믿고 삶으로 인정하고, 그러기에 내가 내 의지대로 또 내 느낌대로 혹은 세상의 풍조나 경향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 또 하나님의 인도가 분명한 그때에 움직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어떤 풍경이나 또 어떤 보여지는 것, 상황이나 환경에 좌우되는 인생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성급하지도 않고요. 또 조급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함께하심을 굳게 믿기 때문에 인도하시는 그때에 나아가고요. 인도하심이 없다면 굳이 애써서 뭔가를 자기 의지로 하려고 하지 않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 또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갈 때 그 과정 가운데 광야가 있죠. 그런데 언제 그 광야를 움직이는가, 또 뭐 하루에 다 통과하는 것이 아니니까 언제 멈춰서는가, 진을 치는가, 그 기준이 나옵니다. 분명한 기준이 나오는데요. 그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가시적으로 하나님 백성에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성막 위에 구름 기둥, 불 기둥입니다. 어떤 학자는 어 뭐 이제 그늘지게 하는 그런 연기가 있죠. 어, 그러나 해롭지 않은 그런 연기죠. 하나님 임재의 상징입니다. 그것이 낮 시간 동안에는 그늘지게 하는, 그러나 그 안에 작은 불씨 같은 것들이 있죠. 그래서 해가 지고 난 후에는 마치 불기둥처럼 보였다, 이렇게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구름기둥, 낮에 보이는 그런 구름기둥, 또 밤에는 불기둥으로 보이는 하나님 임재의 가시적인 구름기둥, 불기둥이 이스라엘 진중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막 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움직일 때, 움직일 때 이스라엘 백성도 같이 움직였습니다. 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당연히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 편에서도 그것을 보고 확신 가운데 광야를 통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보여주시죠.
그래서 우리는 광야 같은 이 땅을 살아갈 때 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마음으로 확신해야 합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 믿음의 눈이 있어야 돼요. 그럴 때 우리가 내 느낌, 또 내가 처한 어떤 상황, 뭐 이제 사람들의 의견, 그것에 좌우되지 않고 세상의 경향성을 따르지 않고 항상 옳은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따라갈 수 있죠. 어, 이제 그런 일들이 있죠. 이제 예화로 어떤 어, 비행을 하거나 그럴 때에도 중요한 것은 계기죠. 어, 상황은 항상 바뀌는 것이고 느낌은 신뢰할 만한 것이 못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어디에 있는지, 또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 그 계기가 그것을 잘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바로 구름 기둥, 불 기둥이었어요. 아, 지금 가야 될 것 같은데, 더 머무르면 안 될 것 같은데, 그것은 나의 느낌이고요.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또 보여주십니다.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붙잡아야 될 메시지가 있는데요. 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하나님이 보여주시니까, 하나님이 이끄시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시니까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죠. 구름 기둥, 불 기둥이 기준입니다. 오늘 말씀 십구 절에 보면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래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어, 오래 머무를 때에도 어, 이스라엘 백성도 순종해서 행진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어, 이십이 절에도 보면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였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멈춰서고 나아가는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영적인 가나안 땅이죠. 저 천성을 향해서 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인생은 물론 천국은 지금부터 시작되지만 아직 완전한 천국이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광야로 보아야 옳습니다. 광야 생활이죠. 광야는 지나가는 시간입니다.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 그 인도하심을 구름기둥, 불기둥을 볼 수 있어야 하고요. 또 그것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하죠. 하나님 앞에 깨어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느헤미야가 또 아, 기도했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느헤미야도 항상 민감하게 하나님 앞에 있었죠. 그래서 어, 마음 가운데 걱정도 있고 염려도 있고 또 계획도 있었지만 그것을 함부로 발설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정하신 때에 아닥사스다 왕이 그에게 물었을 때 느헤미야가 잠시 하나님께 짧게 기도하죠. 그러나 아주 임팩트 있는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에서 아, 아, 그 앞에서 자기가 그동안 품었던 생각, 계획들 <clears throat> 그것들을 다 말하죠. 그리고 그 말한 것들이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때에 그가 말함으로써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음, 늘 기도해야 돼요. 짧게라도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나아갈까요? 어느 방향으로 갈까요? 또 내가 저 사람 앞에 어떤 말을 해야 될까요? 내가 관계 속에서 어떻게 나아가야 합니까? 어떻게 행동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그럴 때 시행착오도 줄고 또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길을 바르게 찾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얻는 메시지는 하나님이 이제 인도하시는데 지도자를 통해서 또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십삼 절에 보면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이 말씀에 보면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하나님이요, 어, 당신의 지도자를 세우십니다. 어, 모든 백성에게 일일이 다 보여주시기도 하시지만 또 구체적으로 인도하실 때는 모세를 통하셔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모든 백성을 통해 하나님이 매번 직접적으로 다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모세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백성들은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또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어, 지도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두 가지가 중요한데요. 지도자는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증거할 수 있는 깨어있는 영적인 통로가 되는 게 지도자로서 중요하고요. 또 지도자가 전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이 아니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예배 중에 선포되는 그 말씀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옳습니다. 그래서 뭐 평가나 그런 것들은 두 번째고요. 중요한 것은 내가 처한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지도자를 통해서 내게 허락하신 말씀이다라고 그 말씀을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거기서 신앙생활의 차이가 옵니다. 어, 뭐 귀를 즐겁게 하는 말씀, 어, 또 내게 내 성향에 어, 맞는 말씀을 찾아만 다닌다면 진짜 내 상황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말씀을 놓칠 가능성이 참 많이 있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선포되는 그 말씀은 사람의 말이 아니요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옳습니다. 그리고 그때 정말로 내가 처한 상황 가운데 필요한 말씀을 내가 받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때도 광야입니다. 여러 가지로 광야 같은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행할까? 어떻게 말할까? 어떻게 인도하심을 받을까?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는 그 가시적인 것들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죠. 그 가운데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느낌이나 상황이나 세상의 경향성이나 또 어떤 유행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있죠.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으면 나도 머물러 있고 또 그것이 떠나면 그때 진영도 떠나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받을 수 있었고요. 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인도하심을 우리가 잘 받을 때 우리가 광야를 잘 통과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광야 같은 세상에서 인도하시는 그 구름기둥 불기둥을 보는 그런 믿음의 눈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또 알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머물러 있을 때는 우리도 머물러 있게 하시고 그것이 떠날 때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 우리도 함께 하나님과 또 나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 우리의 자녀손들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고난 단잠에서 깨어주시고 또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은혜 주시고 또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어,